안녕하세요. 삼월 이십구일 수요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유다 왕들의 이야기 아사 시간입니다. 우리 역대하 십육 장 칠, 어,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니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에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어, 사람은 마음 둘 곳이 필요합니다. 힘들 때 위로가 되고 의지할 곳을 찾습니다. 그리고 어, 진짜 위기가 올 때, 진짜 위기가 올 때 그 사람이 무엇을 의지하는지, 어, 진짜 실패가 올 때, 예, 내가 무엇을 의지하는지, 내가 그 전에 말했던 것 말고 내가 생각했던 것 말고 그때 진짜 나의 가치관이 나옵니다. 그때 나의 중심이 나옵니다. 당장 내 앞에 급한 일이 있습니다. 뭐 인간관계, 어, 내 취업 문제, 예, 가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문제들이 없더라도 언젠가는 문제가 생길 겁니다. 또 지금은 괜찮아도 언젠가는 실패를 경험합니다. 어, 물론 없으면 더 좋겠지만 어, 내 인생에서 내가 무너지는 일을 한 번쯤은 꽤 높은 확률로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때, 그때 내 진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내가 진짜 중요하게 여기던 게 무엇이냐, 내 중심이 무엇이냐, 그때 진짜 나의 중심이 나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때 술로 어, 인생을 사용합니다. 술을 의지합니다. 네, 오늘 내가 힘들었으니까 술로 푸는 거죠. 어떤 사람은 어, 난 여행을 가야겠다, 난 떠나자, 어, 이렇게 여행을 하기도 하고 신나게 스트레스 풀어야 돼 하면서 놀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예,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거죠. 때로는 내 실패 가운데, 내 어려움 가운데에, 내 인생의 문제 가운데에 어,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을 가진 사람은 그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어, 내가 성공했습니다. 배가 부릅니다. 내가 남부러울 게 없습니다. 어, 그러면 그때 내 중심이 드러나죠. 예. 아무 누구도 나에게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부족함 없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내 중심이 드러납니다. 그때 내 가치관, 내 믿음이 드러납니다. 예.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유가 생기면, 내가 성공하면, 내가 열심히 하면 신앙생활 할게요. 지금은 내 삶이 좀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어, 내가 이렇게 좀 여유가 있을 때 하나님 더 찾고 하나님께 예배할게요. 그럼 그렇습니까? 예, 사실 그렇지 않죠. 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예, 하나님께 예배하고요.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예배합니다. 예, 이게 내가 성공하고 실패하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솔로몬, 르호보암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배가 부르니까 교만합니다. 내가 어, 부자가 되니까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네, 잘 될 때 내 중심이 드러나는 거죠. 어. 전에 말한 적이 있습니다. 사, 어, 다윗은 어땠습니까? 예, 다윗은 어, 그가 목동일 때나 그가 왕일 때나 그가 골리앗에게 이길 때나 어, 그가 사울에게 쫓길 때나 그가 전쟁에서 승승장구할 때나 그가 늙어서나 변함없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왕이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의 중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여러분, 진짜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내가 잘 될 때도요, 내가 성공할 때에도요, 내가 좋은 대학 갈 때도요, 내가 대기업에서 취직 성공했을 때에도요, 그때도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네, 우리가 그때도 하나님 의지하기를 소원합니다. 네, 그리고 내가 연약할 때도, 내가 부족할 때도, 내가 힘들 때도, 내가 실패할 때도, 때론 내가 무너지는 경험을 할 때도, 그때도 하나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비암의 아들 아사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예, 아사입니다. 음, 기원전 구백구 년부터 팔백칠십육 년까지 왕입니다. 꽤 오랜 시간을 통치해서, 통치했죠. 사십일 년 동안 유다를 통치한 왕입니다.
어, 이 아사에 대한 평가는요, 이 성경에서 굉장히 좋아요. 어, 어, 열왕기상 십오 장, 십, 어, 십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아사 왕을 평가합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아멘. 어, 성경이 이렇게 평가했으면, 예, 끝난 겁니다. 누구와 같이? 다윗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같이 정직하게 행했다. 뭐 이러면 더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리고 그가 하는 일을 쭉 기록합니다. 어, 어, 그가 어떤 일을 하느냐? 어, 그가 한 일이에요. 어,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어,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찢어 기드론 어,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예. 그리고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었더라. 아멘. 예, 그가 다윗과 같이 행했다고 성경은 아주 좋게, 예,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사를. 어, 남색하는 자를 쫓아냅니다. 어, 모든 조상들의 우상을 불태워 없앱니다. 그의 어머니 태후도 우상 숭배를 하, 함으로 그를 폐위시킵니다. 우상을 찍어버려서 기드론 시내가에 불사릅니다. 예, 여호와 앞에 온전했다고 평가합니다. 그렇게 아사가 종교개혁을 합니다. 어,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암이 계속해서 해오던 우상을 제거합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됩니까? 그가 십 년 동안 국가가 안정됩니다. 견고한 성읍을 건설합니다. 예. 백성들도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이렇게 남유다가 어, 편안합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계속 편안하면 좋습니다. 어, 편안하면 문제될 게 없죠. 그런데 그렇게 계속해서 편안한 상황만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어, 구스와 오늘날의 이디오피아입니다. 구스와 전쟁을 하게 됩니다. 어, 전쟁을 합니다. 우리 역대하 십사 장 구 절에 예, 나옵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어, 마레사의 이름에 어, 대군이 옵니다. 어, 아사는 그 전쟁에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어, 아사는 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지귀하고 평안하다가 십 년 만에 전쟁입니다. 그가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우리 십일 절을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우, 어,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어, 이게 아사의 기도입니다. 어, 그런데 이 너무 너무 좋은 기도를 전쟁에 앞서 드리죠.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그런데 아사가 어, 어떻게 이 전쟁을 준비했냐? 나름 성곽을 잘 지어놨습니다. 예, 보병 삼십만 명과 궁수 이십팔 명이 있는데 성경에서 그걸 뭐라고 기록하냐? 그들을 다 큰 용사라고 기록합니다. 네, 아사가 의지할 게 전혀 없는 게 아닙니다. 성곽을 잘 준비했고요. 용사들이 가득했습니다. 아주 잘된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 용사예요. 그런데 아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뭐라고요? 힘이 강한 자와 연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가 주를 의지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사가 어떻게 됐을까요? 예, 역대하 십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습니다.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아멘. 어, 아사는 이렇게 승리합니다. 이 아사의 승리는 우리가 참 본받을 만한 승리입니다. 네, 우리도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의 어려움 상황에서 우리도 그렇게 해야죠. 내가 준비한 게 많아도, 내가 때론 능력이 있어도, 군사의 수가 충분해도 아사가 이렇게 기도하며 주밖에 나를 도와줄 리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환난 가운데, 우리 앞에 문제 가운데에 그렇게 기도하며 고백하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거 너무 모범적인 아사의 전쟁이고 기도입니다. 자, 그렇게 아사는요, 어, 삼십육 년을 더 통치합니다. 그런데 어, 그의 말년쯤 다, 어, 삼십육 년을 통치하고 그의 말년쯤 다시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과 전쟁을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 바아사가 예루살렘 팔 킬로미터 정도 바로 위에 있는 라마라는 성을 빼앗습니다. 어, 이게 문제가 많아집니다. 이 라마는 되게 중요한 요충지였거든요. 어, 이렇게 보시면 라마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예루살렘 바로 위에 있어요. 이 아사와 바아사의 이 지도입니다. 어, 예루살렘 바로 위에 있는 라마를 바아사가 북이스라엘이 점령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 라마는 중요한 요충지였어요. 교역과 왕래가 이 라마 때문에 막히게 됩니다. 여기에 북이스라엘이 요새를 건축하고 군대를 어, 주둔시킵니다. 이게 이제 아사의 말년에 다시 일어난 일입니다.
이, 어, 이제 아사가 어떻게 할까요? 이제 그가 다시 급해지니까 예전에 하나님을 의지했던 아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어, 아람의 왕이었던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어, 왕궁과 성전에 있던 수많은 은가금을 내어주면서 예, 벤하닷은 어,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하고요. 벤하닷은 부, 어, 북왕국을 공격하고 또 여러 성을 점령합니다. 어, 그리고 바아사는 라마에서 군대를 철수하게 됩니다. 예전에 하나님을 의지했던 아사의 모습이 아닙니다. 큰 용사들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했던 아사가 이번에는 마음이 급해지자 성전에, 성전과 왕궁에 금과 은을 바치면서 이방 나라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라마를 되찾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선견자 하나니를 보내십니다. 이게 바로 어, 오늘 읽었던 음, 본문이에요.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룻 사람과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니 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어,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책망하시는 거죠. 아사를 책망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자, 아사 입장에서는요, 이제 한숨 돌렸습니다. 라마를 빼앗겨서 답답하고 힘들었는데 이제 해결됐어요. 그런데 선지자가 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책망하면서. 예. 아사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선지자가 전한 그 하나님의 뜻에 아사가 어떻게 했냐? 어, 아사가 이렇게 합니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라. 그때의 아사가 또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어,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실수하고 잘못하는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솔로몬에게도 르호보암에게도 심지어 다윗도 죄를 지었을 때 선지자를 보내시죠. 나단을 보내셔서 다윗을 책망하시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아직 안 늦은 거예요. 그때 돌이켜도 늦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돌아서라고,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선지자를 보내신 거잖아요. 어, 다윗도 그래서 그때 그렇게 회개하지 않습니까? 빨리 돌이켜야죠.
그런데 아사는 어떻게 합니까? 예, 그 소리가 듣기 싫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하나니를 옥에 가둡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노합니다. 예전에는 선과 정의를 행했던 아사가 이제 백성을 학대합니다. 자기가 듣기 싫은 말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쓰다고 화냅니다. 그렇게 아사는, 음, 아사의 최후는 발에 병이 들어 어, 이 년간 고생하다가 죽습니다. 발에 병이 들 때도 그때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세상의 의사들, 주술들 의지하며 그렇게 죽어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의지하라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이 필요하니까요. 우리는 넘어지고 실패하고 불완전한 존재니까요. 내가 죄인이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 어, 인생을 알 수 있습니까? 내가 걸어가는 이 길, 내 앞날 내가 알 수 있습니까? 지금 내가 많이 가졌다고, 내가 능력이 있다고, 내가 가진 것 중에 나의 미래를 보장하는 게 있습니까? 사실 보장하는 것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의 나중은 무슨 일입니까? 우리의 나중은 여러분 사망입니다. 여러분, 내가 죄를 이길 수 없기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사가 한 것처럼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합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공부하고요. 열심히 인간관계 쌓고요. 필요하면 예쁘게 꾸미기도 하고요. 내 재능을 꾸려 나가야 하고요. 회사에서 직장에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그것 의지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한 것들은 수단입니다. 여러분, 수단을 의지하는 순간 우리는 중심을 잃습니다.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옵니다. 이제 세상의 불의한 방법들, 세속적인 방법들이 내 삶에, 내 삶에 익숙하게 스며듭니다. 그러면 이젠 그때부터 우리는 크리스찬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의 스펙은 하나님께, 어, 스펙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수단일 뿐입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러므로 크리스찬의 싸움은 결과를 내는 싸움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의 싸움은 무슨 싸움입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싸움입니다. 성경 곳곳에서는 믿음과 동의어로 의지하는, 의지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하나님 신뢰하십니까? 그럼 하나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우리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나를 향한 계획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법칙과 세상의 가치에 우리가 흔들릴 때에, 넘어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려지기를 소원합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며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